안녕하세요, 타오입니다. 오늘 1월 30일 성장 VLOG 영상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6시 31분이고요. 지금 현재 타모 캐릭 마스터 레벨 시즌4에 71레벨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영향력은 종합 167위, 성장 79위, 도전 993위, 경쟁 950위입니다. 성장이 조금 많이 올라갔네요. 저 요번 주말에 좀 룬스톤을 좀 빠르게 안 녹여줘가지고 좀 성장이 좀 늦어진 줄 알았는데 지금 성장 마스터 레벨 지금 79등 달성했고요. 지금 전투력은 지금 20만 7천대 지금 진행 중입니다. 일단은 숙제는 진행해줬고 지금 결투장 정산 중이라 결투장은 못했습니다. 그리고 무한의 던전도 80층까지 클리어를 했어요. 80층까지 클리어를 하는데 정말 무난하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냥 카린 가지고만 깬 것 같아요. 그냥 카린 가지고 깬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계속 이거 있잖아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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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보스존이네 하고 카린으로 바꾼 다음에 그냥 이렇게 깼어요. 이게 어느 정도 전투력이 좀 높으신 분들은 80층 무난히 깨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지금 이 타모 캐릭은 전투력 20만대 나오고 타모 부캐 캐릭은 전투력 18만대가 나오는데 타모 부캐도 어찌됐건 80층을 깨긴 깼어요. 깼는데 컨트롤이 좀 필요했습니다. 조금 필요했어요. 왜냐면은 피가 많이 달기 때문에 컨트롤이 필요했고, 타모 캐릭은 그냥 깨게 됐어요. 그냥 뭐 신경을 썼나 싶을 만큼 좀 쉽게 깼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복주머니 까줘야겠죠? 복주머니 오늘 거고요. 120 루비, 23만 골드. 골드가 중요한데, 골드가. 일단 이렇게 나왔고, 지금 또 전리품작이 그새 조금 빡세게 하려고 그랬는데 많이는 못했습니다. 일단은 창천도 말고 룸모어 붉은숲 이거 방어력 증가 0.8% 진행해 줬고요. 지금 방어구는 지금 그랑시드 최대 생명력 증가 4%하고 달빛섬도 지금 이거를 방어구 맞춰줬어요. 지금 이제 창천이랑 디트 생증 4% 진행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하면은 생증 또 8% 증가하면은 한 20만 가까이 되지 않을까요? 피통 20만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생명작 전리품작을 진행한 다음에 뭐를 해야 되냐면 이쪽에 보니까 약간 할만한 게 있더라고요. 이거 4성짜리 4성 우리 이제 금방 만들잖아요. 방어력 수집까지 4성 5성 4성 5성까지 금방 만드니까 이거 지금 전리품의 방어, 모험의 방어구에서 4, 5성 4, 5성 이런 거 하면은 쏠쏠할 것 같습니다. 4, 5성 장갑이 좀 메리트가 크죠. 받는 피해 감소, 원거리 피해 감소, 신발도 4, 5성 이런 것까지 딱 쉽게 쉽게 맞출 수 있는 것부터 먼저 하면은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고, 일단은 저는 무기하고 방어구 각성을 하지 않습니다. 무기하고 방어구 각성하지 않은 상태로 요번 주 수요일날 영웅 보스 7단계 나오죠. 영웅 보스 7단계와 거대 보스 6, 7단계가 나오는데 일단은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그때 각성을 하는 걸로 생각을 해볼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각성 이 옵션이 정말 좋긴 좋은데 일단 이거 없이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20만 정도 투력이면 충분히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건 뇌피셜이지만 이게 보스가 전투력이 올라가는 싱글 같은 경우는 거의 2만대씩 올라갔어요. 2만대씩 올라가다가 여기서 4만이 올라갔거든요. 6단계가 권장 전투력이 12만 7천이에요. 만약에 7단계도 4만이 오르거나 6만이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전 단계에 비해서 만약에 7단계에서 전 단계를 하면 6단계겠죠. 그러니까 권장 전투력이 5단계까지는 2만씩 오르다가 5에서 6까지가 4만이 점핑이 됐습니다. 4만이 점핑이 됐으니까 4만이 더 점핑돼서 16만이 되거나 아니면은 짝수층으로 6만 정도가 up돼서 권장 전투력이 한 18만 정도 가까이 되지 않을까. 뇌피셜이고요. 정말 그러면 좀 난이도가 급상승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리고 멀티 같은 경우에는 멀티는 좀 큰일이죠. 멀티는 여기서 지금 보면은 2만씩 오르다가 다행히 2만씩 오르다가 여기서 28,000가량 올랐어요. 28,000, 3만 정도가 올랐는데 이것도 이렇게 치면은 좀 비슷비슷할 것 같습니다. 비슷할 것 같아요. 만약에 한 16만 또는 18만 정도 되지 않을까요? 16만 정도 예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영웅 보스들이 아직 공격이 세요. 이게 <clears throat> 공격력이 셉니다. 지금 맞아도 가끔 신경 안 쓰고 있으면 죽을 때가 있더라고요. 캐릭터가. 그 정도로 센데 일단은 나오고 봐서야 알겠죠. 아무래도 수요일 업데이트니까 수요일 제이브부터 공략을 시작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다들 그간 모으셨던 걸 전리품작이랑 전투력 많이 향상한 상태로 한번 도전 다 같이 해보길 바라고요. 거대 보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 6단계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약간 가늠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약간 영웅 보스로 약간 치면은 비슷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영웅 보스보다 더 세게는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제 바람이고요. 더 세게 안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뭐냐면은 지금 유저분들이 좀 많이 수가 줄어서 거의 12시 딱 자정 넘기고 숙제하는 시간대에는 유저분들이 좀 많이 있긴 하지만 그 시간대가 아니라 약간 새벽 아니면 약간 시간 애매한 시간대는 8인 이거 다 채워서 하기가 좀 힘든 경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6, 7단계가 나오게 된다면은 여기서 만약에 뭐 16만, 뭐 20만 만약에 이렇게 측정이 된다면 좀 많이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싱글은 어찌됐건 어찌저찌 하면서 막 제압기 하면서 클리어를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멀티 같은 경우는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 멀티 같은 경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5단계 보상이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 확률적인 거죠. 확률적인 거. 기여도 클리어 보상 이렇게 존재하는데 6, 7단계는 과연 이 클리어 보상이 얼마나 달라질지 궁금하기도 할 뿐더러, 너무 또 전투력이 높으면 전투력이 높은 것도 괜찮긴 하지만 참 애매한 게 유저 수가 부족해서 좀 사람이 모이는 시간대 아니면 8인을 다 꽉꽉 채워서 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지금 멀티 티켓 안 쓴 이유가 일단 개발자 노트 이후로 어저께 말고 오늘 거부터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 환원 상점에서 구매한 다음에 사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굳이 사용 안 해도 지금 되기 때문에 지금 이 5만원과 경험치 12,500 이거보다도 이거 한번 준비를 한 다음에 6, 7단에서 녹여주는 거를 하려고 존버를 하고 있고요. 저는 이미 싱글 입장권을 존버를 옛날부터 했습니다. 언제부터 했는지는 뭐 기억은 안 나지만 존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6, 7단이 나오면은 바로 그냥 소탕으로, 와, 이거 10개씩 밖에 못하네요. 뭐 이것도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소탕으로다가 바로바로 눌러줄 것 같습니다. 소탕으로 과연 보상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합니다. 그리고 무한던전은 뭐 80단계까지 플레이를 해본 결과 일단 80층은 전투력 20만대 분들은 좀 무난히 깰 것 같고, 전투력 한 17만에서 18만 사이 분들은 좀 컨트롤이 좀 필요할 것 같다. 뭐 16만, 15만 캐릭터는 제가 해보질 않아갖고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제 의견이고요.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75층에서 입장으로 약간 반복적으로 좀 할 것 같습니다. 자동 반복으로 75층. 왜냐면 속성을 변화를 해줘야 돼요. 다른 층 같은 경우는 76층 뭐 이렇게 속성 변화를 해줘야 됩니다. 그 전에는 정말 쉬웠던 게 입장 여기 59층에서 그냥 속성 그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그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속성은 다르지만 그냥 한 속성으로 그냥 신경 안 써도 녹여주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속성이 상성이 아니면 데미지가 들어가질 않아요. 그런 술수를 써놨기 때문에 만약에 저같이 귀차니즘이 좀 심하신 분들은 75층을 깰 수 있는 덱, 자동 덱을 설정을 해서 쉽게 쉽게 약간 반복 클릭으로 해가지고 편히 깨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뭐 스페셜 보스는 그렇고요. 지금 환원상점도 지금 예견이 됐죠. 교환소에서 이제 우리 스페셜 주화로 무기조각 환원해가지고 수급했었던 그게 이제 안 되다 보니까 이게 환원주화 이거 많이 모아 놓으셔야 돼요. 많이 모아 놓으셔야 되는 이유는 이제 환원주화로 이제 골드를 1일마다 환원을 할 수 있다는 개발자 노트 내용 언급이 있었죠. 이게 요번 주 수요일 업데이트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당 100개씩 100주화씩 총 10번이면 1000주화인 거죠. 1000주화. 1000주화에 100만 골드. 골드가 중요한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에서는 무조건 갖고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환원주화 많이 모아 놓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 딱히 다른 거는 없고 계속해서 전리품작과 성장의 나무, 영속성 마스터리 진행 중에 있고요. 전리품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대로 그렇게 진행 예정입니다. 지금 돈도 좀 많이 녹였고 룬스톤 조각도 많이 녹였어요. 이제는 많이 부족합니다. 2만 개에서 6,000개밖에 안 남았어요. 6,000개. 6,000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것도 금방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금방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 룬모험에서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곱하기 1, 2 이건 필요 없죠. 무조건 곱하기 3배율로 돌아야 된다는 거 다들 아시겠죠? 요번 주 월요일 공지사항 기대되고요. 그리고 개발자 노트 덕에 기대가 됩니다. 개발자 노트 덕에 어떻게 과연 영웅보스 7단계와 그 관련해서 공지사항이 올라오겠죠 오늘. 그리고 화요일에 상세 업데이트 내용 궁금합니다. 또 간만에 확장 소식에 좀 깰 수 있을지 얼마나 힘들지 좀 기대가 됩니다. 원래 기대 안 하는데 확장을 한다고 언급이 나왔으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감사합니다.